피의 맹세, 사자의 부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 광주 챔피언스 필드의 밤. 그날 밤, 광주 챔피언스 필드의 마운드 위에는 단순한 투수가 서 있던 것이 아니었다. 그는 한때 사자군단의 미래라 불렸지만 FA 계약 후 거센 비난의 폭풍 속에 흔들리던 최원태였다. 그리고 그의 맞은편에는 호랑이 군단 기아 타이거즈의 에이스, 제임스 네일이 마치 먹잇감을 노리는 맹수처럼 위압적인 존재감을 뿜어내고 있었다. 이 경기는 단순한 정규 시즌 한 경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최원태 개인의 명예를 건 싸움이자 침체에 빠진 삼성 라이온즈가 다시금 포효할 수 있을지 가늠하는 중요한 기점이었다. 이천이십오 년 시즌을 앞두고 삼성 라이온즈는 선발진의 약점을 메우기 위해 과감한 투자를 감행했다. 그들의 선택은 바로 최원태, 오랜 시간 키움 히어로즈의 마운드를 지켰던 리그 정상급 투수였다. 팬들은 그의 합류로 삼성의 마운드가 단단해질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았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다. 기대는 곧 실망으로 변했다. 최원태의 투구는 기복이 심했고 그는 이전의 압도적인 모습을 좀처럼 보여주지 못했다. 등판할 때마다 쏟아지는 비난과 우려의 시선은 그의 어깨를 짓눌렀다. 삼성 팬들의 깊어진 한숨은 그의 심장을 파고들었다. 과연 이대로 괜찮은가? FA 먹튀가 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자조 섞인 목소리가 팀 전체를 감쌌다. 하지만 최원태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밤마다 훈련에 매달렸고 자신의 투구폼을 되짚고 멘탈을 다잡는 데 온 힘을 쏟았다. 그에게는 자신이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강한 믿음이 있었다. 그리고 유월 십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기아 타이거즈와의 주중 삼 연전 첫 경기는 그에게 찾아온 절호의 기회였다. 상대는 리그 선두를 다투는 강팀, 기아. 그리고 마운드에는 좀처럼 공략하기 어려운 에이스 제임스 네일이 버티고 있었다. 모두가 삼성의 열세를 예상했지만 최원태의 눈빛은 그 어느 때보다 강렬하게 타오르고 있었다. 그는 이 경기를 통해 모든 것을 보여주리라 다짐했다. 경기 시작을 알리는 심판의 신호와 함께 최원태는 마운드에 올랐다. 그의 얼굴에는 일말의 긴장감도 찾아볼 수 없었다. 오히려 비장함마저 감돌았다. 첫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우며 그는 자신의 존재감을 과시했다. 하지만 일 회 말 이 사 일, 이 루의 위기가 찾아왔다. 기아 타선의 끈질긴 승부와 야유 소리가 뒤섞여 마운드를 흔들었다. 심장이 쿵쾅거렸지만 최원태는 흔들리지 않았다. 오히려 눈을 감고 심호흡하며 자신을 다잡았다. 그리고 그는 다시 한번 포효하듯 공을 던졌다. 타자의 방망이는 허공을 갈랐고 위기는 그렇게 잠재워졌다. 이후에도 사 회 말 다시 한번 이 사 일, 이 루의 위기가 찾아왔다. 하지만 최원태는 첫 위기에서 얻은 자신감으로 더 침착하게 위기를 극복했다. 그의 투구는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타자들의 허점을 찌르고 들어갔다. 낮게 제구되는 직구와 예리한 슬라이더는 기아 타자들을 혼란에 빠뜨렸다. 한 구 한 구 던질 때마다 그의 팔에서는 에너지가 뿜어져 나왔고 관중들의 탄성은 감탄사로 바뀌었다. 그날 밤 최원태는 육 이닝 동안 단 이 안타와 삼 볼넷만을 허용하며 일곱 개의 삼진을 잡아냈고 단 한 점도 내주지 않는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다. 그것은 그가 삼성 유니폼을 입고 거둔 첫 번째 무실점 투구였고 그의 FA 이적 후 가장 강력한 투구였다. 최원태의 눈부신 호투는 삼성 타선에 엄청난 활력을 불어넣었다. 사 회 초 삼성 타선은 기아의 에이스 제임스 네일을 상대로 기어이 득점을 만들어냈다. 일 사 만루 상황에서 김태훈이 친 공이 일루수 황대인의 다리 사이로 빠지는 어처구니없는 실책이 나왔고 그 틈을 타주자 두 명이 홈을 밟으며 삼성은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갔다. 예상치 못한 행운의 득점은 삼성 더그아웃의 활기를 불어넣었고 선수들은 서로를 격려하며 더욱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다. 선취 득점 이후 최원태는 더욱 위력적인 공을 던졌다. 그는 육 회 말 기아 타선을 삼자 범퇴로 깔끔하게 처리하며 자신의 임무를 완수했다. 마운드를 내려오는 그의 얼굴에는 자신감과 만족감이 가득했다. 그리고 칠 회 말 삼성의 베테랑 거포 박병호가 네일의 체인지업을 밀어쳐 우월 솔로 홈런을 터뜨리며 점수는 삼 대 영으로 벌어졌다. 이 홈런은 박병호의 시즌 십 호 홈런이자 그가 kbo 리그 역사상 열한 번째로 십삼 시즌 연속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하는 대기록이었다. 이 홈런은 단순히 한 점을 추가하는 의미를 넘어 삼성 선수단 전체에 강렬한 메시지를 던졌다. 우리는 할 수 있다 는 강력한 믿음을 심어준 것이다. 승리의 여신은 이미 삼성의 손을 들어준 듯했다. 팔 회 초 삼성은 기아의 추격 의지를 완전히 꺾어버리는 빅이닝을 만들어냈다. 칠 회 말 대수비로 투입되었던 박승규가 일 사 일, 삼 루 상황에서 좌전 적시타를 터뜨리며 한 점을 더 추가했다. 그리고 이어진 이 사 만루 상황, 타석에는 최근 십 경기 타율 영 점 일칠구로 극심한 부진에 빠져있던 이재현이 들어섰다. 그는 그동안의 부진을 씻어내기라도 하듯 혼신의 힘을 다해 공을 때렸다. 공은 좌측 담장을 훌쩍 넘어가는 좌월 그랜드슬램으로 연결되었다. 시즌 칠 호 홈런이자 삼성의 팔 대 영이라는 케이오 펀치를 날리는 결정타였다.
그 한 방으로 이재현은 오랜만에 환한 웃음을 지었고 삼성 벤치는 열광의 도가니에 빠졌다. 그들의 포효는 광주 챔피언스필드에 울려 퍼졌고 기아 팬들의 침묵은 더욱 깊어졌다. 최원태 이후 삼성은 김태훈, 김재윤, 육선엽을 차례로 마운드에 올려 기아 타선을 완벽하게 틀어막았다. 세 투수 모두 일 이닝 무실점 투구를 기록하며 최원태가 쌓아올린 완벽한 승리를 굳건히 지켜냈다. 경기는 팔 대 영, 삼성의 완벽한 승리로 끝이 났다. 이 승리로 삼성은 시즌 삼십오 승 일 무 이십구 패를 기록하며 리그 삼 위로 껑충 뛰어올랐다. 그날 밤 최원태는 단순한 승리를 넘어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다. 그는 팬들의 비난과 우려 속에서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었고 가장 중요한 순간에 자신의 진가를 발휘하며 사자 에이스의 위상을 되찾았다. 그의 투구는 단순한 볼이 아닌 강인한 의지와 뜨거운 열정이 담긴 예술 작품이었다. 하지만 이 승리가 삼성 라이온즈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까? 최원태는 과연 이 기세를 이어가며 진정한 에이스로 거듭날 수 있을까? 그리고 이 경기를 통해 삼성 라이온즈는 다시 한번 왕조의 영광을 되찾을 수 있을까? 스포츠는 드라마와 같다. 예측할 수 없는 반전과 감동이 숨어 있다. 최원태의 부활은 삼성 라이온즈에게 새로운 희망을 안겨주었다. 하지만 그 희망은 얼마나 오래 지속될 수 있을까? 그의 뜨거운 투혼은 과연 삼성 라이온즈를 우승의 길로 이끌 수 있을까? 우리는 앞으로 그의 투구 하나하나에 그리고 삼성 라이온즈의 모든 경기에 더 큰 관심과 기대를 걸 수밖에 없을 것이다. 과연 그들은 이 포효를 계속 이어갈 수 있을까요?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